안녕하세요, mayjin입니다. 한동안 작업을 계속 못하고 있어서 지금 예전 사진 좀 리터칭하고 이런데 좀 재미를 붙여서 요즘에는 이제 다시 이제 촬영도 하려고 하고 있고 한데, 일단 그래서 이제 리터칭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일률적으로 좀 빠르게 <laughs> 리터칭을 하고 싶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러니까 주로 이제 포토샵을 많이 사용하는데, 뭐 그래도 뭐 포토샵을 아예 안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요 이보토 프로그램을 사용하게 되면 좀 더 빠르게 보정할 수 있고, 이런 부분에 아무래도 좀 좋은 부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제가 이제 좀 더 이제 많이 사용을 해볼까 하고 지금 계속 만져보고 있습니다. 일단 요즘에는 완전 빠르게 보정도 해야 하고, 이게 좀 사진 양, 리터칭하는 양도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포토샵으로 일일이 하기엔 좀 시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요렇게 지금 이 프로그램 이보토를 좀 더 좀 다양하게 만져보면서 요걸로 한번 넘어가 볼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요런 이제 로우 파일 같은 것도 일괄적으로 한번 이렇게 끌어올 수 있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보정을 하게 되면 이제 좋은 점이, 대부분 일반적으로 작업할 때 이런 잡티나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이런 걸 일일이 다 지워야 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시간이 이제 너무 많이 걸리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이제 시간적인 부분을 좀 많이 줄이고 싶어서 이제 이렇게 좀 자꾸 이제 이쪽으로 손이 많이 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 어, 이런 것들을 일단 빠르게 한번 좀 가볍게 보정을 하면 이런 잡티 같은 거 보이시죠? 네, 요거 그냥 클, 이렇게 클릭해 가지고 잡티 제거하고요. 근데 이렇게만 해도 뭐 충분히 괜찮은 퀄리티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네, 이런 이제 뷰티 컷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잡티 제거 이 부분을 이용을 해서 좀 빠르게 잡티 제거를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 네, 확실히 빠르게 좀 보정이 되죠. 그래서 이 부분도 세팅을 해두고, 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주파수 분리 부분이 생겨서 이 피부 보정을 할 때도 좀 더 많이 유리해졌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 주파수 분리 클릭하시고 이 수치를 이제 올리거나 내리거나 이렇게 하면서 자신에 맞게끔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좀 주파수 분리 양을 많이 늘려주게 되면 피부분들이 고주파 영역이나 이걸 내리거나 올리게 되면 좀 부드럽거나 이렇게 좀 부드럽거나 이렇게 좀 쨍해지는 부분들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양을 조절을 해서 내가 원하는 느낌의 부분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피부 보정들이 아무래도 한결 좀 쉬워지죠. 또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뷰티 같은 경우에도 이제 확실히 이렇게 일일이 다 손으로 다 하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확실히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예, 뷰티 보정할 때 굉장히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 점점 이런 에이아이를 이용한 보정 툴들이 점점 좋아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인간이 조금 더 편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반대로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컷수를 좀 이제 너무 많이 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약간의 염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해놓은 것만 봤을 때 아무것도 설정하지 않았을 때랑 이렇게 해줬을 때만 벌써 네, 빠른 시간에 이렇게 피부 보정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어, 이제 이런 어깨 라인이나 이런 승모근 라인 쪽도 이제 이걸로 임의로 막 조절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제가 잘 몰랐다가 요번에 찾았는데, 네, 여기 보시게 되면 승모근 부분 좌, 우획을 이렇게 움직이게 돼서 한 번에 기본적으로 세팅이 돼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뭐 한쪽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연동한 거를 꺼버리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따로 연결할 수가 있어서 이것도 좀 빠르게 쉽게 좀 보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재미있는 기능이 참 많이 생겨서 계속 보고 있는데, 어, 보게 되면 머리 쪽을 한번 볼까요? 헤어 보정. 헤어 보정을 보게 되면 이것도 뭐 이런 잔머리 제거 기능도 옛날부터 좋게 있어서 이런 걸 또 제가 많이 사용을 했었고요. 이렇게 되면 이런 잔머리들이, 네, 근데 이건 좀 잘 조절을 해야 돼요. 너무 많이 하게 되면 이렇게 약간 피부들이 약간 좀 뭉개지는 현상이 있어서 이런 건 이제 임의적으로 하시면 되고, 그리고 보면 약간 부드러운 머릿결, 요것도 꽤 재밌더라고요. 부드러운 머릿결. 이렇게 하게 되면 머릿결이 뭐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그렇죠? 약간 좀 쨍하던 부분이 약간 부드럽게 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윤기 나는 머릿결, 요것도 있는데 요걸 눌러주게 되면 머리 요런 하이라이트 부분들이 조금 더 매끄럽게 처리가 되면서 아무래도 이제 좀 약간 좀 광이 나는데, 어, 이게 살짝 이렇게 뭐 제가 볼 때는 약간 닷지 툴이나 이런 걸로 살짝 살짝 해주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 수치화로 이렇게 입력을 해줄 수 있다 보니까 좀 더 빠르고 편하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아무리, 어, 손으로 한다 그래도 이런 머릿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 번에 적용이 되다 보면 이 머리도 좀 약간 가만히 두기엔 좀 애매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좀 설-, 세팅을 해서 이렇게 좀 맞춰주고 손을 좀 대주게 되면 아무래도 이런 어지럽게 이렇게 좀 거친 듯한 머리도 좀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다 보니까 좀 더, 어, 뭐랄까, 사진 퀄리티를 높일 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어, 이렇게 기본적으로 만들어놔도 충분히 괜찮은데, 여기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보정할 수 있는 기능들로 바꿔보면 이렇게 미세하게 뭐가 변하는 것들이 있죠. 헤어 같은 것들도 네, 제가 원하는 컬러로 조금씩 바꿔줄 수 있고, 음, 요거 그냥 좀 산뜻해 보이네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현재 프리셋 저장 눌러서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거 한번 보정 해볼게요. 그룹은 이보토에다 넣고 그렇게 해서 요걸 기본적으로 해놓은 거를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볼게요.
음, 이렇게 해주면 네, 확실히 아까 전보다 달라졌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정을 하시게 되면 일일이 모든 사진을 다 만지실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부분이 꽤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승모근 라인도 생각보다 잘 잡아내는 것 같아서 미세하게 조금 더 조절하면 내가 원하는 톤으로도 만들어낼 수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일일이 다 손으로 했던 것들을 아무래도 조금 더 편리하게 빠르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머리도 이렇게 좀 거칠어 보이던 게 조금 더 안정돼 보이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일단 기본적으로 뷰티 같은 거 할 때 시간이 빠르게 돼도 어, 꽤 괜찮은 퀄리티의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제 일반적인 보정들을 다 이제 이걸로 바꿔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있네요. 어, 요것도 제가 찾았던 건데, 어, 그리고 이제 요 표정 부분, 이 표정 부분도 꽤 재밌어요. 이것도 가끔씩 제가 뭐 자주 사용하진 않는데 조금씩 사용해보고 있던 것들이었는데, 요렇게 네, <laughs> 환한 미소, 그 다음에 옅은 미소 해가지고 살짝살짝 보시게 되면, 그렇죠? 이 모양이 조금씩 변하는데, 요걸 일일이 예전엔 다 리퀴파이로 이렇게 만져거나 이렇게 하다, 하다 보면 좀 약간 어긋나거나 좀 잘 안 어울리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어, 생각보다 좀 자연스러워서 약간 재밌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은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사진에 맞춰서 잘 하다 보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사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뷰티도 제가 이렇게 뭐 보정을 좀 하고, 이제 가끔 뭐 바디 프로필이라든가 일반 뭐 프로필인데 약간 좀 여러 가지 좀 피부 노출들이 많이 되는 경우에 보게 되면 이런 타투를 하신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이런 타투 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노출하고 싶지 않은 부분들이 좀 있기도 하고 하니까 이런 부분을 일일이 지울 때 이게 좀 되게 난감한 경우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약간 좀 라인이 좀 약간 꺾여 있거나 이럴 때는 좀 더 더 지우기가 힘들죠. 아무래도 이런 피부 쪽에 요건 그라데이션이 약간 들어가게 되면 일일이 닦으려면 굉장히 이것도 좀 손이 많이 가는데, 이런 사진 같은 경우에 좀 저도 이제 굉장히 지우기 까다롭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지금 보게 되면 여기 자체 내에서 이걸 또 보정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다고 합니다. 한번 찾아볼게요. 아, 네, 여기 찾았네요. 여기 보시면 타투 이 부분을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눌러주면 타투가 사라집니다. 보셨죠, 방금? 이렇게. 어, 이거 되게 신기하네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디테일도 많이 뭉개지지 않고 꽤 괜찮게 적용이 돼서 어, 이 기능도 꽤 괜찮네요. 네, 이렇게 타투를 없애놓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몸매 쪽이나 이런 부분도 이렇게 또 따로 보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Ai 몸매 보정으로 눌러서 이렇게 좀 따로 이렇게 다양하게 보정을 할 수 있고요. 근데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약간 너무 일률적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어, 개인적으로 좀 쓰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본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조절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키높이나 이런 것들도 보면 이제 다행히 진짜 좋은 기능이 이런 픽셀 같은 게 거의 깨지지 않고 사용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도 만들어 놓고 쓰기가 굉장히 편이에요. 머리 크기도 제가 일일이 다 liquify 다 들어가서 눌러야 되는 부분들이, 그러니까 가장 이게 제가 이제 좀 좋게 보는 부분들이 하나하나 하나 다 찾아가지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을 이렇게 좀 모아서 해놓다 보니까 내가 좀 더 빠르게 아무래도 이제 보정할 때 많이 들어가지 않고 아무래도 조금씩 이제 시간을 좀 단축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보시게 되면 일일이 어, 이렇게 liquify 다 들어가가지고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다 만져줘야 됐죠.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이렇게 해주고, 또 이거 변형해가지고 뭐 이런 부분을 좀 눌러주고, 또 이렇게 눌러주고 하니까 아까보다 시간이 확실히 많이 걸리죠. 얼굴 쪽도 계속 만져줘야 되고, 여기서 물론 조절해도 되긴 하는데 근데 아무래도 저는 이렇게 좀 직접적으로 만져주는 걸 많이 선호하다 보니까 이렇게 작업을 많이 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약간 좀 세밀한 보정 같은 거는 요게 아무래도 좀 더 유리한데, 나중에 저렇게 작업해놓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기본적인 부분만 살짝 만져주고 마무리를 하면 좀 더 빠르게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도 저도 지금 좀 그래서 어, 포토샵을 최종적으로 쓰긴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어느, 어느 정도 부분은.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 이렇게 너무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가지 않는 작업들은 여기서 충분히 해결해서 끝을 내고 바로바로 한번 일, 일괄 적용을 해서 한 방에 쭉 모든 사진을 보정을 하게 되면 아무리 봐도 일할 때 좀 많이 좀 편리한, 그러니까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으로 좀 자리 잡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제 앞에 기능을 좀 많이 살펴봤는데 이런 것들은 제가 한번 다 만져보고 예전에 좀 많이 설명을 했던 부분들이라 그냥 너무 이렇게 자세히 얘기를 하진 않았는데, 이게 또 영상이 너무 길어지다 보면 이제 저도 좀 이제 힘들고 보시는 분도 힘드니까, 근데 그 부분은 좀 간단간단하게 넘어갔고요. 어, 근데 지금 요 부분이 좀 저는 오히려 좀 괜찮아 보여요. 그러니까 보면은 뭐 주름 부분들이 좀 약간 미간 주름이라든가 좀 나이 드신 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이게 손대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그게 또 막 너무 이렇게 막 지우다 보면 너무 동안이 돼서 이제 자기인지를 못 알아보는 이런 사진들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요즘에 시니어 모델 분들도 많이 좀 어, 활동을 이제 넓히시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아무래도 좀 지켜보게 된다 그러면 보정할, 보정을 해야 하는 이런 다양한 기술들이 저희한테 조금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제 이거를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보게 되면 이제 미간 주름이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제가 또 한번 해볼게요. 여기 얼굴 주름, 얼굴 주름 제거하는 이런 부분에 가게 되면 이런 미간 쪽 주름 보게 되면 이렇게 살짝 살짝 지워지기도 하죠. 이거를 좀 더, 네, 이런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미간 주름 한번 볼게요. 그렇죠. 확실히 이제 있으신 분들 보게 되면 확실하게 좀 많이 보이시죠? 이쪽 부분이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어떤가요? 네, 이런 걸 일일이 제가 다 이렇게 지우고 한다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패치도 따야 되고, 이런 눈가의 주름 같은 것도 하시게 되면 가볍게 조금씩 이렇게 만져주게 되면 어떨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예, 뭐 제가 스무 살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다섯 살, 열 살까지는 <laughs> 바꿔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좀 중요한 게, 그렇다고 이제 막 지우게 되면 이제 너무 그 프로필과 본인 이미지가 좀 달라지는 경우들도 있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프로필 쪽으로 하실 때는 최대한 이렇게 좀 강도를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조금씩만 약하게 주셔가지고 살짝 살짝 이런 이제 깊게 패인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만 살짝 보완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제일 아마 제가 볼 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팔자주름 부분도 이렇게 되면 너무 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센 부분들을 팔자주름을 보시게 되면 어떤가요? 이렇게 이건 이제 물론 이제 포토가 어쨌든 봐야 되는 부분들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살짝 살짝 조절해 주시면서 이렇게 약간 농도만 좀 살짝 바꿔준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런 요 마리오네트 주름 같은 경우에 요게 이제 상당히 좀 보기 안 좋은 경우들이 많아서 좀 많이 예민하게 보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완전히 다는 지우지 못해도 이런 식으로 좀 굵게 들어간 부분들만 살짝 살짝 지워주기만 해도 훨씬 더 좀 약간 자연스럽고, 제가 볼 땐 좀, 어, 좀 뭐랄까, 좀 이렇게 좀 영하고 크게 본인 이미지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이게 좀 잘 하네요. 어, 볼까요? 이마 주름 같은 경우 이렇게 이렇게 있는 주름들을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네, 어떤가요? 이렇게 보이시면 확실히 보이시죠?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수치로 농도 조절을 해가지고 좀 더 자연스럽게 지울 수 있어서, 어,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제가 볼 때는, 네, 아무래도 좀 도움이 많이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요것도 보시게 되면 어떤가요? 저는 아주 약하게 적용해, 저는 이게 너무 과하게 포토샵 하는 걸 좋아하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좀 가볍게만 해줘도 충분히, 그렇죠. 네, 좀 깨끗하고 본인 이미지를 많이 해치지 않는 선에서 이런 보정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 좀 이제 좀 그런 게, 음, 저는 요 손, 손에 있는 요런 혈관들, 이게 또 은근히 좀 아시겠지만 지우기 힘들죠. 특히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남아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일일이 다 제가 예전에 패치를 따거나 이래서 지웠는데 이런 부분들도 조금 더 좀 수월하게 보정할 수 있는 부분이 생겼다고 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손보정 부분에 여기 있네요. 여기 들어가셔서 손혈관 눌러서 보정을 한번 해볼게요. 어, 자, 한번 봅시다. 이게 보정 전이고요. 이게 보정 후예요. 어, 네, 꽤 잘 없어지죠. 그렇죠? 어, 이 정도만 되면 요렇게 약간 좀 이렇게 좀 얼룩덜룩하게 보이는 이런 부분들도 좀 많이 케어가 되고, 손도 네, 확실히 좀 더 매끈해 보이는 부분들이 있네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좀 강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약간 안 되기는 하는데, 그러니까 약간 약간씩은 좀 손을 보시는 부분이 좀 나을 수도 있고, 근데 또 너무 깨끗하게 지우면 좀 이상하니까 이런 부분들을 본인이 맞는 한도 내에 이 농도 조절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하나 제가 또 빼먹었네요. 이 남자분들 보면 수염 부분들 있잖아요. 아, 이것도 이게 좀, 예, 힘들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요 부분도 또 근데 여기서 좀 더 편리하게 보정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네요. 요것도 한번 찾아볼까요? 아, 네, 여기 찾았네요. 여기 보게 되면 이제 면도 자국 제거 이런 걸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 부분들이 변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약간 좀 이게 좀 거칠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부분들이 은근 많아서 이게 손이 많이 가는데, 이런 식으로 농도 조절을 해주시면 좀 더 깔끔하게, 네, 빠르게 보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약간 거뭇거뭇한 부분도 많이 사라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내가 농도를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전후 보시게 되면 어떤가요? 네, 이런 부분들도 확실히 좀 깔끔하게 많이 됐죠. 전 이런 거뭇거뭇한 부분들이 예전에 이걸 다 일일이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는데, 이런 식으로 보정하게 되면, 네, 거기다 가장 좋은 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률적으로 다른 걸 다 적용시킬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에이아이가 직접 이제 인식을 하, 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거뭇거뭇한 부분들이 많이 사라져서, 네, 이걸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잡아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포토그래퍼 분들이 이제 좀 보정을 하실 때 많이 좀 힘을 덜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제 또 버전이 오 점 영으로 업데이트 되면서 라이브러리 기능이 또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지금 저도 좀 찾아보니까, 어, 굉장히 좀 양이 좀 이것저것 많아서 영상이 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다 제가 설명 못 해드릴 것 같고, 이렇게 지금 보시게 되면 예전에 이런 loupe 기능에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확대해서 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리드 보기로 전환을 해서 이렇게 좀 이렇게 보셔가지고 이렇게 뭐 따로따로 눌러가지고 shift나 이렇게 누르게 되면 전체적인 클릭도 가능하고 그러네요. 프로젝트별로 해가지고 사진을 일괄로 다 넣어서 여기서 따로따로 관리를 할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다시 어 이제 오른쪽을 보게 되면 프리셋 부분이 일로 와가지고 여기서 또 이제 프리셋을 뭐 적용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또 적용이 되는 게 바로바로 보이긴 하네요. 요거는 일단 제가 밑에 나중에 이거 라이브러리 링크를 달아 드릴 테니까 직접 가서 한번 좀 읽어보시는 게 좀 더 빠를 것 같아요. 저도 이런 걸 좀 다 이렇게 해드리려고 하니까 양이 너무 많아서 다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많고 뭐 특별하게 어려운 기능은 없는 것 같으니까 한번 매뉴얼 한번 읽어보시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정으로 넘어오게 되면 이렇게 원래 이제 보정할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왔고요. 여기서 이제 보게 되면 이제 어 또 하나 기능이, 네, 이제 여기에 이제 포토샵에도 보면 이런 기능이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명료도 이 부분에 dehaze하고 이런 부분들이 또 새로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이런 사진들을 보게 되면, 요건 제가 일부러 이제 좀 과하게 약간 좀 이제 좀 저희가 말할 때 이제 약간 뿌옇게 이렇게 좀 약간 사진을 작업을 했던 사진인데, 이런 부분들을 이런 dehaze를 눌러주게 되면 아무래도 이렇게 좀 더 선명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기능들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저도 포토샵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요걸 누르게 되면 좀 더 뽀였던 사진들이 좀 더 강하게 좀 선명해지고, 반대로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오히려 뿌옇게 이렇게 변하는 이런 부분들을 농도별로 조절을 해줄 수가 있어서, 이런 부분은 이제 바로바로 이제 처음에도 톤 잡을 때 많이 사용하는데, 이런 부분들 굳이 포토샵까지 안 넘어가서 할 수 있어서 여기서 좀 더, 어, 다양하게 보정을 할 수 있는, 네, 기능들이 추가가 돼서 네, 왔다 갔다 하는 부분들을 좀 많이 줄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어, 그리고 또 이제 또 보게 되면 이런 인물 같은 것도 보정을 했을 때 이런 눈썹 부분들이 또 새로 생겼다고 하네요. 쌍꺼풀. 어, 약간은 좀 약간 이렇게 그림자 형식으로 그려지는 부분이긴 해서 엄청 디테일하진 않은데, 어, 이런 부분들을 뭐라 그럴까요? 이제 아주 옅게 좀 농도를 좀 조절을 하게 되면, 어, 약간 살짝 살짝 자연스럽게 이제 테스트를 해보면서 맞춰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원래고요. 여기 넣어준 거고, 그러니까 이런 형식으로 약간 자기 이미지에 맞게끔 해줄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은, 어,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제, 네, 엄청 디테일하진 않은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요거는 좀 개인 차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런 이렇게 좀 가볍게 넣어주는 형식으로 뭐 완전 디테일하게 프린트 할 거 아니면 이런 이미지 형식으로 살짝 살짝 넣어줬을 때, 어, 약간 느낌 있게 이 정도의, 네, 느낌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보면 또 다양하게 옆에서 이렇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살짝 살짝 좀 조절해 주게 되면 저 최대한 좀 이렇게 이질감 많이 들지 않게끔 이런 형식으로 약간 좀 이용을 하-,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쌍꺼풀 자체도 약간 이미지 자체에 좀 많은 네, 변화를 줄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도 좀 추가가 되긴 했네요. 제가 좀 약간 늦게 확인해 가지고 네, 지금 좀 보여드린 부분들이 있고요. 또 이 부분하고, 아, 네, 그리고 또 요거 입술을 보게 되면 약간 동양인 입술들이 약간 좀 도톰하게 이렇게 좀 표현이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서 어, 이 부분도 저는 약간 좀 손을 조금씩 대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도 잘 살펴보면 여기 또 입술 여러 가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 좀 약간 M자형 입술이라는 또 희한한 부분이 하나 또 생겼네요. 이것도 눌러보게 되면 입술을 네, 이렇게 좀 더, 어, 제가 볼 때 약간 좀 이렇게 생동감 있다고 표현을 해나요? 해야 되나요? 이런 식으로 약간 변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형식으로 살짝살짝 조절이 가능하네요. 요게 약간 좀 치아 부분이 같이 움직이긴 해서 요것도 살짝살짝 예, 농도를 맞춰서 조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뭐 요런 입 각도나 이런 것들도 조금 더 조절하기도 좋고요. 그렇죠? 이런 부분들도 살짝살짝 조절해서 좀 더 맞춰주게 되면 이런 좌우도 깨지지 않게 잘 만들어주고, 네, 어떤가요? 살짝살짝 움직였을 때 네, 크게 무리 없게 사용할 수 있네요. 그리고 이런 입술 부분들도 은근히 손을 많이 대야 되는데 이런 부분도 살짝 도톰하게 연출이 가능하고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자기가 생각하는 좀 더 매력적인 얼굴로 바꿔줄 수 있는 기능들이 또 추가가 됐습니다. Ai 자체적으로 이제 인식을 해서 이런 부분들이 많이 좋아지다 보니까 이런 자체적으로 좀 인식하는 부분들이 좀 더 발전을 하면 아마 저희가 조금 더 이제 손을 대는 부분들이 조금 더 적어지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어, 그리고 또 몇 가지가 더 있네요. 한번 더 찾아볼게요. 지금 제가 이거 보면서 다양한 것 좀 계속 좀 보고 있는데 기능들이 워낙 많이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한 번에 다 찾아내지 못하고 있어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어, 지금 보니까 이런 좀 배경적인 부분도 좀 약간 제가 추가로 설명해 드리고 싶은 게 좀 있었는데, 어, 이렇게 저희가 이게 전체 샷을 촬영하다 보면 이런 배경 그림자라든가 이 배경 부분들의 라이트가 좀 균일하게 떨어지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가끔 이제 조명을 같이 가깝게 대다 보면 이런 식의 약간 이쪽 왼쪽 상단에 좀 걸리는 부분들이 좀 있고 그러는데, 이런 부분들도 여기서 보게 되면 방해물 제거 요걸 한번 눌러봤거든요. 어, 그러니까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요걸 없애주네요. 그죠? 왼쪽에. 그러니까 요 부분들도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 조명 통일도 보니까 이 뒤에 이쪽이 지금 약간 제가 보면 언더가 좀 졌는데, 요 부분들도, 어, 요 부분들도 이렇게 클릭을 해 보시게 되면 약간 좀 균일하게 맞춰주는 이런 기능들도 있어서 조금 더 편리해 보이긴 하네요. 요게 전후 보시게 되면, 그렇죠? 한쪽으로 라이트가 좀 자연스럽게 좀 떨어져 나가는 느낌들도 좀 보기가 괜찮은 것 같고, 이런 배경도 색깔을 좀 바꿀 수가 있고 내 이미지로도 할 수 있고, 여기 그레이 배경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문제가 이제 대부분 이렇게 되면 굉장히 좀 세게 들어오고 뭔가 어색해 보이잖아요. 요 이미지만 똑 떨어져 있는 느낌이고, 일단 보게 되면 생각보다 이게 누끼는 잘 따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경도 생각보다 잘 따지는 상태고, 여기서 이제 여기 너무 세지게 되면 이제 불투명도를 좀 약간 좀 조절을 해주시게 되면 본인에 맞게, 본인이 이제 생각하는 이미지에 맞게끔 조절을 좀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어, 요게 좀 올라오게 되면 이런 그림자 부분들이 좀 약해질 수 있, 있고, 이런 부분들이 좀, 좀 없어지면 좀 너무 인위적으로 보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그림자를 넣어줄 수 있는 부분들도 이렇게 존재가 합니다. 이런 식으로 좀 강하게 넣어주는 부분도 있고요. 이렇게 바로 벽 쪽에서 바로 있게 약간 살짝 언더로 지금 조명을 친 것처럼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벽 쪽에 바로 그림자가 보이게끔 나오기도 하는데, 이런 거 이제 잘못 쓰면 되게 어색하기 때문에 최대한 좀 불투명도나 이런 부분들을 좀, 예, 이렇게 설정을 해보시고, 이게 너무 진하게 좀 보기 좋지 않으면 약간 내려준다거나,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임의로 조금씩 넣어주게 되고, 일단 이, 이 라이트 방향성에 맞게끔 그림자가 생겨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이제 조절하시려면 이렇게 요 위에 연필 모양을 누르시면 여기서 이렇게 또 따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내가 맞게끔 좀 조정을 하시고, 약간 어, 나는 한 요 정도가 맞는 것 같다 해서 가지고 이렇게 그림자 거리나 이런 것들도 이렇게 살짝 살짝 조절을 해주시면, 네, 내가 원하는 약간 느낌으로 조금 더 근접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렇게 불투명도를 살짝 살짝 조금씩만 조절을 해주시게 되면 그래도 좀 더 어, 이질감이 많이 들지 않는 느낌으로 좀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이렇게 흐림도 좀 만들어 보면 좀 더 자연스럽죠? 이런 것들도 아무래도 이제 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요건 임의적으로 이렇게 뭘 넣어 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도 좀 괜찮은 방법이라고 봐요. 뭐 굳이 필요 없다 하게 되면 그냥 본인 있는 상태로 그냥 원상태로 돌아가셔서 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어 가장 자연스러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한번 이제 본인이 좀 약간 계산을 잘 하셔가지고 하시는 부분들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네, 뭐 여러 가지 기능 계속 많이 살펴봤는데, 어, 이것저것 제가 좀 더 만져보니까 어, 이런 크롭하는 부분도 좀 많이 편리한 게 있네요. 여기 보게 되면 이게 살짝 수평이 안 맞는데 Ai 수평 조정 요걸 눌러서 자동으로 눌러주면 이렇게 알아서 딱 수평을 맞춰주고 엔터를 쳐주면 이 상태로 바로 되네요. 어, 일단은 뭐 지금 제가 어, 할 수 있는 거나 이 정도까지는 좀 알아봤는데, 이런 뭐 그림자도 넣어주고, 그리고 이런 뭐 배경 같은 거 색깔 넣어줄 때도 또 약간은 뭐 색깔을 바꿀 때 이런 수직, 수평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게 되면 좀 더 진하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했을 때 이런 수직 위아래 조절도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반대로 좌우 이런 것도 가능하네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이보토에서 아이패드용 버전이 또 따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지금 들어가 보니까 요 이보토 홈페이지에 요 아이패드 요 눌러주시게 되시면 요 부분에서 아이패드 버전을 큐알코드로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직접 써보진 않았지만 아이패드를 갖고 있지 않아서요. 갖고 있, 있으신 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또 괜찮을 수도 있겠네요. 이동하면서 또 편리하게 작업하기가 좋은 게, 보면 이건 아무래도 이제 포토샵처럼 뭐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이렇게 만, 만져야 되는 번거로움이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이런 아이패드 버전으로 사용하시게 되면 뭐 훨씬 더 강점이 돼서 이동할 때나 이럴 때 뭐 작업하실 때 아주 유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은 갖고 있지 않은데 나중에 아이패드 구입하면 한번 좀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뭐 카페 같은 곳이나 이런 데 가서도 한 번씩 이렇게 작업할 때가 있는데, 음, 제가 어느 순간부터 좀 많이 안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런 프로그램들이 점점 편리해지면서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어, 예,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일단 다양하게 좀 이것저것 해봤는데 저 시간도 너무 많이 길어지고, 그래서 요쯤에서 일단 마무리하고 나중에 혹시라도 먼저 또 추가 사항이 있으면 그 부분은 제가 또 따로 추가를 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요렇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 어, 이번에는 좀 제가 예전에 좀 많이 설명한 기능들도 있고 그냥 뭐 보게 되면 뭐 되게 직관적으로 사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어서 자세한 설명을 많이 곁들이진 않았지만 뭐 중간중간 뭐 제가 좀 약간 새롭게 느꼈던 부분, 요런 부-, 부분들만 좀 제가 좀 약간 설명을 좀 많이 드렸어요. 그래서 한번 만져보시게 되면 생각보다 굉장히 직관적이라 편해요. 포토샵보다는 확실히 제가 볼 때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예, 사용하기가 굉장히 유리한 부분들이 있어서 뭐 일단은 간편하고 좀 빠르게 보정하기엔 아주 좋은데 그만큼 퀄리티도 또 놓치지 않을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으로 계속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제가 아무리 말씀을 많이 드려도 직접 사용해 보시는 게 네, 제일 빠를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